안녕하세요. 숨쉬는고래 부진입니다. 우리 왜 그럴 때 있지 않아요? 내가 몸을 좀 움직이고 싶어요, 집에서. 근데 오늘따라 왠지 유튜브 보고 아니면 어떤 앱 참고하면서 누군가의 리드에 따라 움직이기보다는 그냥 자유롭게 혼자 움직이고 싶은 그런 날 없어요? <laughs> 근데 어떻게 움직이는지 동작을 내가 숙지하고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, 이렇게 하고 싶은데 못하겠다라는 그런 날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저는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반복적인 어떤 흐름을 크게 두 개 배워볼 거예요. 그래서 어디 가서 내가 유튜브 없어도 앱 없어도 혼자 움직여 보면서 나 요가 수련하고 왔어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요. 준비되셨어요? 매트 위로 얼른 올라오세요. 다들 준비되셨어요? 오늘 우리가 연습해볼 두 개의 흐름은 아마 다 요가 좀 해봤다 라고 하신다면 좀 익숙하실 흐름인 것 같아요. 태양경배 A 세트 그리고 태양경배 B 세트예요. 태양경배 A 세트 혹은 태양경배 B 세트, 옛날 인도말로 수리아 나마스카라 A 혹은 수리아 나마스카라 B 세트라고 부르기도 할 거예요. 흔히 나 힘을 좀 쓰는 요가 수련하는 사람이야. 내가 가는 요가는 아쉬탕가 요가야 아니면 빈야사 요가야 라고 하신다면 그렇게 힘을 쓰는 요가 스타일 종류에서 웜업으로 많이 많이 활용되는 흐름이에요. 전신에 있는 큰 근육들을 깨워내기 시작할 거고 또 몸에서 가장 큰 관절들을 부드럽게 풀어주면서 열기가 많이 나고요. 땀이 많이 나고요. 또 온몸을 풀어줄 수 있는 가벼운 전신 운동입니다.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세트는 조금은 큰 동작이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내가 따라할 수 있겠다라는 범위 안에 있을 텐데요. 반면 수리아 나마스카라 B 세트는 고관절의 유연성을 많이 필요로 하고 또 하체의 힘을 많이 필요로 하는 동작들이 훨씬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보실래요? 내가 요가가 낯설어요 아직. 그러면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세트 부분을 한 번 더 반복하면서 오늘은 수리아 나마스카라 A 열 세트 할 거야. 왜냐면 우리 다섯 대 세트 할 거거든요.
그리고 나는 좀 숙련됐어요. 그럼 수리아 나마스카라 다섯 세트, A 다섯 세트, 그리고 B는 세 세트 이어갈 거예요. 그렇게 여덟 세트를 두 번 반복해 보세요. 쉽지 않겠죠? <laughs> 그래서 내 몸에 맞는 수련으로 이어가시면 좋아요. 아니면 내가 조금 나의 수련 스킬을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수리아 나마스카라 B세트 세 번 이어갈 텐데 그걸 한 번 더 반복해 보세요. 나에게 맞춰서 좀 쪼개서 동영상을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매트 앞에 바르게 선 자세에서 시작할 거예요. 두 발이 내가 숙련됐어요. 그럼 안쪽 발 딱 붙이고 서셔도 괜찮고요. 저는 골반이 좀 큰 편이라 두 발 주먹 하나 반 정도 십일자로 넓혀 서는 걸 좋아해요. 그래서 이렇게 서셔도 괜찮아요. 우리 척추 한번 곧게 펴고 복부를 쏙 끌어당겨서 뒤통수 살며시 밀고 한 손 한 손 가슴 앞에 손 모아 합장해 보세요. 우리가 항상 돌아오는 자세예요. 그리고 시작하는 자세. 두 눈 감고 내 호흡 좀 우리 느껴줘요. 언제나 내가 매트 깔고 이제 수련할 거야 했을 때 우리 그 매트 위에 내가 어떤 거 가지고 올라오는지 한번 관찰해 보실래요? 이미 지난 일에 대한 어떤 후회나 반복적인 생각들 가지고 오기 쉽죠. 저도 그래요, 여러분. 아니면 나 요가 진짜 잘해야 돼 라는 집착스러운 마음 가져올 때도 분명 있죠, 그쵸? 그리고 내가 내일 있을 일 아니면 다음 주에 있을 일, 그 일들에 대한 미리 하는 걱정들, 불안감들 가지고 올 수도 있겠고요. 그래서 어떤 아, 이거 안 되는데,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데 라는 판단이나 난 왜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는 사람이지 라는 평가 내려놓고 그냥 어떤 거 들고 올라오는지 한번 호기심 어린 눈으로 관찰해 보세요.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는 게 잘못돼서 내려놓읍시다 라는 것이 아니라는 거 기억해 주실 수 있어요? 우리가 그런 생각하고 있다라는 거 관찰하고 내려놓을 때에는 그냥 이렇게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나를 위한 마음에서부터 그냥 그 따뜻한 배려와 사랑에서부터 내려놓길 바래요. 그 생각이 잘못돼서 내려놓는 게 절대 아니에요.
나 자신에게 숨 좀 크게 불어넣어 주세요. 나 예쁘지 않아요? 이렇게 매일 혼자 수련하고 있는 나 자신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, 그쵸? 아무도 안 보고 있어도 나 땀 흘리면서 최선을 다하잖아요. 한 번 더 숨 쉬어볼까요? 우리 태양경배 A 세트 다섯 번 갈 거고요. B 세트 세 번 갈 텐데 처음 설명해 드린 것처럼 나한테 맞춰서 반복하고 잘라내고 하면서 내 수련 만들어 보세요. 자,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. 마실 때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으세요. 앞으로 뻗어도 좋고 옆으로 크게 원 그려 뻗어도 좋아요. 손끝 하늘 자세, 멀리 시선 손과 손 사이 봐주고 내쉬며 상체 바닥 향해 숙입니다. 후, 상체 숙여준 자세. 휴. 마시는 숨에 상체를 앞벽 향해 반 일으켜요. 상체 기역자. 이 자세 우리 되게 많이 하는 자세인데 항상 말씀드려요. 손이 바닥 닿는 거 그렇게 안 중요해요. 우리는 손이 바닥 닿기 위해 이 자세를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. 우린 이 자세를 왜 하냐면요. 항상 짧아져 있는 다리 뒷면 좀 열기 위해서예요. 그래서 자세 속에서 아래 허리 한번 만져보세요. 다리 뒷면이 정말 건강하고 길게 열리려면 내 아래 허리가요, 살짝 완만한 아래로 오목한 곡선을 만들고 있을 때에 가장 다리 뒷면이 많이 열려요. 손을 닿기 위해서 내가 등을 말며 가고 있다면 다시 한번 그럴 때 알아차리면서 무릎 접어보세요. 무릎 접고 손으로 정강이 앞면 쭉 밀면서 가슴을 넓게, 그러면서 엉덩이를 위로. 그래야 아래 허리가 좀 오목해질 테니까. 그래서 나만의 상체 기역자 만들어 보세요. 느껴져요? 손이 닿는 것보다 다리를 접고 정강이를 잡았는데도 나는 다리 뒷면이 너무 많이 시원하게 열려요. 저도 지금 열리고 있어요. 셋, 둘, 한 번 더 숨, 한 호흡 마셔주고 내쉴 때 무릎을 굽혀 양손 새끼발날 옆 바닥을 짚어요. 그럴 때 내 발은요, 매트 앞이랑 상당히 가까워져 있을 거예요. 그래야 새끼발날 옆 바닥을 짚어줄 거고, 다리가 너무 뒤에 있다면요, 앞으로 살짝 데려오세요. 마치 발 반개 정도가 매트 앞쪽에 있는 것처럼 손바닥 짚고 두 다리 뒤로 보내서 피티할 때 많이 하는 자세죠. 플랭크 자세예요. 어깨 아래 손이 놓여져 있고 손은 최대한 손가락 넓게 열었어요. 손으로 바닥 밀며 윗등을 높게, 복부를 쏙 끌어당기고 셋, 둘, 손으로 더 바닥 미세요. 한 번 더 숨. 한숨 마셔주고 내쉴 때 무릎 내려놓을 겁니다. 아직 안 내려갈 거예요. 무릎은 내려놓고요. 무릎에서 골반, 내 옆구리까지 쭉 뻗은 십일자 사선 최대한 만들어 보세요. 그리고 여기서 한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복부를 쏙 끌어당기면서 가슴을 앞으로 밀어보세요. 마치 내가 가슴을 두 손 사이 바닥에 내릴 것처럼 팔꿈치를 뒤로 굽히며 서서히 내려갑니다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발등 내려주고 마시는 숨에 가슴 앞벽 향해 반만 일으키세요. 많이 안 와도 좋아요. 그냥 팔꿈치 조이고요. 등 뒤 날개뼈 끌어내리고요. 가슴을 살짝만 여세요. 내쉴 때 손 그대로 짚고 손으로 바닥 밀며 엉덩이 뒤로 발끝 세워서 무릎을 번쩍 들어 엉덩이 하늘 견상자세. 기지개를 쭉 편 강아지 자세. 이거 튜토리얼에 올라와 있는 자세예요. 내 몸에 맞는 자세로 가세요. 셋, 둘, 한 번 더 숨. 마시는 숨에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들어옵니다. 자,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요. 내쉬며 상체 바닥 향해 숙입니다. 상체 숙여준 자세 많이 안 가도 괜찮아요. 마실 때 두 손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라오세요. 만세, 손끝 하늘. 내쉴 때 양손 가슴 앞 앞장, 하, 사마스티티. 한 세트예요. 네 번 더 갈 거예요. 마시는 숨에 두 손 하늘 위로 뻗고 손끝 하늘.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깊숙하게 숙여준 자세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쉴 때 무릎 접어 양손 바닥, 두 다리 뒤로 사다리 자세. 조금씩 빨라지고 있죠? 한숨 마시고 내쉴 때 무릎 바닥. 내가 힘이 너무 없어요. 그러면 한 번에 못 내려갈 거예요. 복부 가슴 동시에. 그럼 저처럼 골반, 배, 가슴 순으로 내려놓으세요. 최대한 등 힘주면서. 발등 내려서 마십니다. 부장가사나 뱀 자세. 내쉴 때 엉덩이 뒤로 발끝 세워 견상자세. 목에 힘을 푸셔도 좋아요. 내가 목에 힘을 주면서 앞쪽을 바라보고 있다면 그냥 고개 툭 떨궈놔도 괜찮습니다. 셋, 둘, 한 번 더 숨.
마시는 숨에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들어오세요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쉬며 내려가요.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라오세요. 만세 손끝 하늘. 내쉴 때 양손 가슴 앞 합장 사마스티티. 우리 세 번 더 가요. 마십니다. 두 손 하늘 위로 뻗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깊숙하게 숙여준 자세. 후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쉴 때 무릎 접어 양손 바닥, 두 다리 뒤로 사다리. 후. 한 호흡을 마시고 내쉬며 내려가요. 힘이 있다면 무릎을 떼고요. 복부를 쏙 끌어당겨 체중 앞으로, 그리고 팔꿈치 구십 도까지. 마시는 숨에 발등 내려놓고 부장가사나 혹은 손바닥과 발등만 바닥인 업독 자세. 내쉴 때 엉덩이를 뒤로 위로 발끝 세워 견상자세. 견상에서 세 번의 숨이요. 지금 우리 세 번째 세트에 들어왔는데 반복적인 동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느껴지세요? 그 안에서 내 몸과 내 지금 몸이 가진 유연성과 그리고 몸이 가진 힘의 옵션에 따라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세의 다양성이 있어요. 그래서 언제나 내 몸에 맞는 선택을 부디 해주세요. 너무 나를 몰아가지 않게 그냥 내가 기분 좋게 몸 움직일 수 있게끔. 마셔요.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휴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쉬며 한번 깊숙하게 내려가 보세요. 후, 상체 바닥 향해 숙여준 자세. 마시며 두 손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라옵니다. 만세 손끝 하늘. 내쉬며 양손 가슴 앞 합장. 아, 사마스티티히. 두 번 더 가요. 마십니다. 두 손 하늘 위로 뻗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깊게 숙여보고 휴. 마셔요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쉴 때 무릎 접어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사다리. 한숨 가득히 마시고 내쉬며 내려가요. 몸에 맞게 마시는 숨에 부장가사나 혹은 업독. 내쉴 때 엉덩이 뒤로 위로 견상자세. 견상에서 세 번의 호흡. 둘, 한 번 더 숨. 마실 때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. 이제 마지막 세트 향해서 가죠. 마셔요. 상체 기역자 자세 가슴 한번 넓게 펴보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숙여본 자세. 마실 때 두 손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라오세요. 만세. 내쉴 때 양손 가슴 앞 합장 사마스티티. 마지막 세트예요. 마십니다. 두 손 하늘 위로 뻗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이제 내쉴 때 무릎 접어 양손 바닥, 두 다리 뒤로 사다리. 한숨 마시고 내쉬는 숨 따라 내려가세요. 후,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는 숨에 발등 내려 부장가아사나. 내쉬며 견상자세요. 하. 견상에서 셋, 둘, 한 번 더. 아주 아주 잘했어요, 여러분. 마실 때 양손 중앙 눈으로 한번 딱 보세요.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들어오세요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쉬는 숨 끝까지 내려가 볼까요? 후, 복부 쏙 끌어당기며 상체 숙인 자세. 마실 때 두 손 하늘 위로 길게 뻗어 올라오고 내쉴 때 양손 가슴 앞 합장 사마스티티. 하, 심호흡 해보세요. 내가 이 수리아 나마스카라 A를 다섯 세트 했어요. 근데 아직 내가 좀 헷갈려요. 그리고 힘이 많이 들었어요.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앞으로 감아주실래요? 그리고 똑같은 거 다섯 번, 다섯 세트 한 번 더 가보세요. <laughs> 나는 힘을 좀 더 기르고 싶다. 그럼 지금부터 같이 가요. 수리아 나마스카라 B 세트예요. 두 발 한번 보세요. 나 십일자로 잘 내려놨어요. 붙여도 괜찮고요. 저처럼 조금 여유 있게 한, 한두 개 정도 주먹 사이 벌려주셔도 괜찮아요. 자, 마시는 숨에 무릎을 굽혀서 양손을 귀 옆으로 뻗어보세요. 이건 의자 자세예요. 의자에 앉은 것처럼 엉덩이 뒤로, 아래로 복부를 쏙 끌어당겨서 등에 힘을 주며 가슴을 더 열어보세요. 셋, 둘, 한 번 더 숨. 한숨 마시고 내쉬며 상체 바닥 향해 숙입니다. 아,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시는 숨에 상체 기역자 자세. 여기서 태양경배 A랑 비슷한 흐름 가요. 내쉴 때 무릎 굽혀 양손 바닥, 두 다리 뒤로 사다리. 한숨 들이마셔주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는 숨에 부장가아사나. 내쉬면서 견상자세. 이제 다리를 좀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. 다음 마실 때 오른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. 한 번에 못 올 수도 있으니 오른손으로 발을 잡고요. 손 사이로 영자 들고 오시면 돼요. 왼발을 한 스텝 앞으로 가져올 겁니다. 그래서 뒤꿈치 사십오 도 넣어주고 눈으로 한번 보세요. 왼발 끝이 사십오 도로 왼벽을 바라보고 있어요. 원래는 우리 수련을 좀 많이 하다 보면 오른 뒤꿈치랑 왼발 뒤꿈치가 일직선에 놓여질 수도 있지만 지금은 왼발 뒤꿈치 일 차선, 오른발 뒤꿈치 이 차선으로 두세요. 그래서 골반이 정면 바라볼 수 있게 다리 간격을 좀 편안하게 둘 거예요. 오른 무릎을 살짝 굽혀주면서 마실 때 왼발 눌러요. 그리고 두 손 하늘 위로 뻗어 올라오세요. 전사 첫 번째라는 자세예요. 배를 툭 꺼내고 있던 복부 쏙 끌어당겨주고 조금 더 척추를 길게 해요. 셋. 왼 새끼발가락을 딱 누르면서 오른 골반을 뒤로. 그래서 골반 두 개가 손으로 만져봐도 좋아요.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. 한 번 더 숨. 이제 한 호흡 가득히 마시고 내쉬며 양손 바닥, 두 다리 뒤로 갑니다. 사다리 자세, 플랭크. 한숨 마셔주고 내쉬며 내려가 보세요. 하, 차투랑가 단다사나. 마시면서 뱀자세, 부장가사나. 내쉴 때 엉덩이 뒤로 발끝 세워 견상자세. 마시는 숨에 왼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오세요. 성큼. 한 번에 못 와도 괜찮아요. 왼손으로 발 얼른 들어 성큼. 오른발 한 스텝 앞 당겨와서 뒤꿈치 사십오 도 닫아주고요. 눈으로 다시 왼발 뒤꿈치 일 차선, 오른발 뒤꿈치 이 차선. 마시는 숨에 두 손 하늘 위로 쭉 뻗어 올라오세요. 기억하세요. 두 골반뼈 정면 바라볼 수 있게 왼골반 뒤로 오른골반 앞으로. 오른발 꽉 누르며 무릎 더 펴보세요. 둘, 한 번만 더 호흡.
한숨 깊게 마시고 내쉬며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사다리 자세. 한숨 그대로 마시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며 부장가사나. 내쉬며 견상자세. 하, 한 세트 했어요. 요렇게 두 번 더 가볼 거예요. 이제는 한 호흡에 움직여 볼까요? 둘, 한 번 더 숨. 마실 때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, 가슴 넓게 열고 내쉬며 내려갑니다. 하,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실 때 무릎 굽혀 양손 귀 옆으로 펼쳐 올라오세요. 의자 자세예요. 내쉴 때 발바닥 밀어내며 양손 가슴 앞 앞장 사마스티티. 한 세트예요. 두 번 더 가요. 마실 때 무릎 굽혀 우카타아사나 의자 자세. 내쉬며 내려갑니다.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쉴 때 무릎 접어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사다리. 숨 마시고 내쉬며 내려가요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며 부장가사나. 내쉬며 견상자세. 자, 준비됐어요. 한 호흡이에요. 마실 때 오른발 양손 사이, 왼발 한 스텝 앞 뒤꿈치 사십오 도, 그 호흡에 올라오세요. 전사 첫 번째 시선 멀리 손 사이. 내쉬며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바로 내려갈 거예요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실 때 부장가사나. 내쉬며 견상자세. 마실 때 왼발 양손 사이 성큼, 오른발 한 스텝 앞 사십오 도 마시며 올라오고 그 호흡에 내쉬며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내려가 보세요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며 부장가사나. 내쉬며 견상자세. 아, 정신 없었어요? 잘했어요? <laughs> 다섯 번 더 숨 쉬어요. 그냥 내 몸이 할 수 있을 만큼만. 두 번 더 숨. 목의 긴장 툭 풀고 한 번 더 호흡.
마실 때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쉬며 내려갑니다. 아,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실 때 무릎 굽혀 우카타아사나 의자 자세. 등에 힘주고 내쉴 때 발바닥 밀어내며 바르게 서요. 산자세 타다아사나. 마지막 세트 화이팅! 마실 때 무릎 굽혀 우카타아사나. 내쉬며 상체 숙인 자세. 마시며 상체 기역자. 내쉬며 무릎 굽혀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그 호흡에 내려가요. 차투랑가. 마실 때의 부장가사나. 내쉬면서 견상자세. 자, 다음 마실 때 오른발 양손 사이 왼발 한 스텝 앞 사십오 도 올라오세요. 하나의 호흡. 내쉴 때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내려갑니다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면서 부장가사나. 내쉬는 숨 견상자세. 다음 마실 때 양손 사이 왼발 오른발 한 스텝 앞 사십오 도 올라오세요. 같은 호흡에 내쉴 때 양손 바닥 두 다리 뒤로 내려갑니다. 차투랑가 단다아사나. 마시면서 부장가사나. 내쉬는 숨 견상. 하, 여러분 다 왔어요. 멋져요. <laughs> 잘했어요. 견상에서 세 번 더 숨이요. 막 흔들렸을 수도 있고요. 아직 낯설 수 있어요. 어때요? 그게 과정이에요. 지금은 호흡 하나도 안 느껴졌고요. 하는 거에 급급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자연스럽지 않아요? 그렇게 처음엔 낯선 거? 그건 역시 과정일 뿐인 것 같아요. 마실 때 양손 중앙 눈으로 보고 내쉬며 한 발 한 발 양손 사이로 들어오세요. 마십니다. 상체 기역자 자세. 내쉬며 내려가요. 하, 상체 숙여준 자세. 마실 때 무릎 굽혀 우카타아사나 의자 자세. 내쉴 때 발바닥 밀어내며 바르게 서요. 하, 타다아사나 산자세. 두 눈 감고 잠시 호흡. 여기서 내가 조금 더 움직이고 싶어요. 그럼 수리아 나마스카라 B 처음으로 돌아가셔도 좋고요. 아니면 이 영상을 한 번 더 전체적으로 반복하셔도 좋아요. 이 몇 번의 여덟 세트의 움직임이죠. 큰 동작들로 심장이 박동하는 거 느껴지세요? 두근두근 빠르게 움직이고 있죠. 그리고 숨도 좀 가쁘지 않아요? 살아있다는 증거예요, 우리가.
반복적인 동작이고 큰 흐름들입니다. 오늘 만일 내가 처음 경험해 본 거였다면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가세요. 그리고 이 짧은 동작들이 내가 어디에 있던 그리고 매트가 있던 없던 나를 좀 건강하게 지켜줄 수 있는 나만의 비밀 요가 레시피가 됐으면 좋겠어요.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할 겁니다. 오늘도 소중한 시간, 소중한 호흡 함께 이렇게 나눠주셔서 진심으로 고마워요. 조금 더 수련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수련 영상 이어가셔도 좋고요. 아니면 한 번 더 이어가는 거 저 추천드려요. 너무 많이 수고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